샬롬, 당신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전도사 아놀드홍입니다. 자, 오늘 월요일 아침인데요. 참 요즘에 날씨 춥죠. 춥고 웅크리게 되고 운동 안 하게 되고 살찌게 되고, 예, 악의 순환이 되겠죠. 자, 오늘은 의자를 가지고 사무실이나 아니면 공부하는 우리 수험생들, 학생들 이 아무렇게나 할 수 있는 운동 세 가지를 해볼 건데요. 가장 기본적인 상체 운동이 푸시업 동작하고, 그 다음에 하체 운동의 기본이 스쿼트 동작, 그리고 유산소 운동에서 트위스트 동작, 옆구리 살을 뺄 수 있는 트위스트 동작, 이 세 가지를 어떻게 할 거냐면 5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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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개, 4개, 4개 이렇게 쉬지 않고 해보는 거예요. 굉장히 힘들 건데 한번 시도해보시고 느낌은 어떤지 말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푸시업부터 하겠습니다. 의자를 이용해서 하는 거예요. 5개, 바로 스쿼트 동작. 5개. 트위스트는 오른쪽 왼쪽이 하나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4개로 해야겠죠? 4개. 다시 하나, 둘, 무릎에 발끝을 넘지 않게 넷. 자, 이제 3개 남았습니다. 3개, 3개, 셋, 두 번. 다시 마지막 하나, 하나, 하나. 자, 저는 솔직히 조금 힘들어요. 여러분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해서 하루에 4세트만, 쉬는 시간은 30초만 쉬고 4세트 하시면 운동 효과 충분할 것 같아요. 너무 움츠리지 마시고, 겨울은 추워야지 겨울입니다. 아시죠? 건강이 전부란 말 잊지 마시고 오늘 남은 하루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승리하시고 당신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전도사 아놀드홍이었습니다.